어? 오이씨, 방금 위험했죠? 양도 깔아야 돼. 오케이. 요! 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댓글에 댓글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일주일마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만원권 일곱 장씩을 드립니다. 자, 오늘 스폰은 현도팀 vs 큐큐팀으로 스폰 시작하고 설, 실꽃 꿈나무 이게 큐큐형이에요. 자, 먼저 와, 이게 그, 그, 그 아이디지 맞죠? 양비치 큐큐의 여메카닉. 아니 근데 씨발 평고도 아이템 개사기인데 평고보다 더 사기인 게 이거예요. 유사인간 장진욱, 장진웅의, 장진욱이 한때 속아서 고백까지 한 네카마 잔디 세라핌이죠. 아이템 정말 좋습니다. 오늘 템이 다 좋아. 그리고 범버라고 옛날부터 런처 고수가 있는데 여런처 이 친구가 아이피 천구백오십이거든요. 자, 또 기대가 됩니다. 여런처. 자, 그리고 이 미친 새끼 닉네임을 이따구로 바꿨어요. 스러스트 총으로 유명한 웨펀 강유입니다. 미친 새끼 닉네임 보세요. 사람 새끼 아닙니다. 자, 그래, 그렇지만 이석고 장진욱이 같은 팀이기 때문에 긴장해야 돼요. 야, 넌 진짜 뒤졌어, 씨벌 새끼. 빨래 새끼, 씨벌. 런처 나옵니다. 자, 일단 초반에 이득 많이 거둘 수 있거든요. 오우, 견제 잘해야 돼요. 연탄 걸고. 뭐해? 슈타이어 좋아. 레이저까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양자폭탄 위치. 아, 근데 스킬을 초, 초반에 이득을 좀 생각만큼 못 거뒀는데요. 왜냐면 이렇게 하다가 카모플라조 나오고 사십오 제 스킬 쿨 타임 탈 때 한, 한 방 맞으면 피해가 크기 때문에 그 전에 좀 게일포스 제거하고, 어? 잘 버텼어요. 자, 근데 지금 카모플라조, 아까 말한 지금 카모플라조 거리 잘 벌렸어요. 괜찮습니다. 아, 점프하고 내려오는 거? 어? 바로, 어? cannonball이 없기 때문에 고각도로 들어간 판단 너무나도 좋았고,
각성하자 현도야 현도 올킬 삼만 미션 쌍기역 쌍기역.
아, 올킬 삼만원 미션 알겠습니다. 너무 깔끔했어요. 자, 초반 이거 압박 많이 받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도약공사를 이용해서 거리를 벌려줍니다. 자, 그리고 haste 선점 싸움. 어, 이거 좋은데요? 잘 살렸어. 와, 이걸 살려! 이게 남런처는 못 살리는데 여런처는, 아, 뭐야, 갑자기 오줌을 자, 딴 데 잘못 싸. 어! 바닥. 아, 무리하지 않고 방금 빠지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런처는 이런 식의 연계가 되거든요. 남런처는 연계 못합니다. 저런 상황에서.
어, 경직 주고! 알피 천구백오십 런처! 아니, 여, 런처로 인파를 이런 식으로 요리한다는 건, 자, 이거 막픽으로 뽑혔는데 런처가 이 정도의 활약을? 에픽캐논 아닙니다. 양자폭탄 깔아놓고 나오는 것까지 십삼 타치고요. Cannonball 다시 왜? <laughs> 오, 스턴 나도, 스턴 나도, 스턴 나도. 아이고, 랜드? 아이고, 까비 아깝다. 아, 이거 히트 리커버리가 많이 증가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됐었는데 그래도 좋아요. 이거 그냥 견제, 양자폭탄 하나 깔아놓으면 돼. 어, 허럴 조심. 기상 허럴 조심하고 양폭 깔아놓기만 하면 돼요. 이거 그냥 기상하자마자. 오케이. 됐어요. 이러면은 네, 됐습니다. 허리케인으로 조심하면 되죠. 끌잡도 빠졌고. 오, 너무 잘해. 자, 아, 잘했어요.
영광.
자, 어, 이 매치는 한때 장진욱이 사랑했던 그녀와 한판 붙게 되었네요. 장진욱과 잔디. 자, 과거 잔디가 네카마 시절 때 장진욱이 잔디한테 방해가, 반해가지고 클레압을 주면서 고백을 했던 그때 그 시절. 와, 한때 좋아했던 사람이 적이 되어서 싸우는, 야, 이런 씨발 아름다운, 이것이 진짜 결투장 아니겠습니까? 야, 야, 한때 사랑했던 연인을 개패듯이 패고 있어요. 야, 장진욱 close kick 이후에 바다, 바다 짓밟고 있습니다. 장진욱. 여자 가로치고 네카마. <laughs> 초반 봐야 됩니다.
당신을 지키겠어요.
초반 봐야 돼요. 자, 슈퍼아머, 슈퍼아머로 기회 잡을 수 있고 봐야 돼요. 아, 괜찮아. 킥 쓰면 돼. 아, 잡기 스킬 빠졌기 때문에. 오케이. 아, 근데 여기서 넥스랑 잡기 스킬 두 개 다 쓰면 좀 아깝네. 아, 근데 딜 좀 넣어서, 아, 그냥 슈할 때 이거 들이대서 질풍각 한 번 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안전빵 선택. 오! 여기서 잡는다면? 야, 퀵잡 오늘 다들 잘해. 이거 장진욱 중초 할 필요도 없어요. 하단에서 끝내버리면 되거든요. 그냥 보정 빨리 조지면 돼요. 그쵸? 어? 미친 새끼? <laughs> 저... 어, 그녀에게 강하다고요? 이거 슈퍼아머 너무 좋은데. 와, 다시 이 타로 들어갔어. 아니, 이 타 이거 철상으로 들어가는 거 너무 좋은데? 이거 슈퍼아머 아껴놨거든요? 그 말인 즉슨 슈아한테 끝낼 수 있어요. 장진우 오늘 컨디션 뭡니까? 슈퍼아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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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슈퍼아머! 키는 척하면서 슈퍼아머! 슈퍼아머! 겹쳐! 야, 침착하게!
와, 장진욱! 이거, 이거 헥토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왠지? 헥토로 마무리? 야! <laughs> 이연 헥토! 와, 뭐야, 장진욱! 잠깐만! 이연개 기술이라고! 잠깐만. 자, 이해도 헥토로 잡는다고요? 슈퍼아머 켰을 때 맹룡이 있긴 한데 슈퍼아머 키면 게임 돼요. 슈퍼아머. 아, 쿨타임 약간 모자르나? 왔죠! 장진욱! 잠깐만요, 이번 판도 헥토 갑니까? 야! <laughs> 사백토! 사백토! 장진욱 삼 킬! 야, 뭐야, 씨부랄. 자, 과연 여기서 진짜 장진욱이 진짜 장진욱이 달라졌다면 여기서 한번 보여줄 겁니다. 한번 볼게요. 야, 근데 너무 이거는 haste 먹고 슈아키어는, 야, 이거 한 판만에 다시 사, 사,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네요, 장진욱. 자, 역시는 여러분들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는 게 있잖아요. 인간은 여러분들 진짜 인간은 바꿔 쓰는 게 아니란 말 있잖아. 이 새끼 그냥 평, 한, 그냥 구데기 새끼라니까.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와, 역시. 와, 이천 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 판부터는 내가 잘해야 되겠다. 자, 크리 떴어도 안 죽었어. 어? 오이씨, 방금 위험했죠? 양도 깔아야 돼. 오케이. 야, 양자심리학과 역시 교수. 야! 자, 이러면 엔트리 너무 좋죠? 자, 초반 봐야 돼요. 이거 초반. 초반 시작 위치 서로 가깝습니다. 자, 근데 오히려 역이용해서 자, 인파이터가 거리 좁히는데 눈치채고 공사로 잘 빠져나왔고. 자, 오, 좋아요, 슈타이어. 자, 근데 haste 뺏긴 건 조금 아쉽네요. 자, 이거 빠져야죠, 빠져. 아, 방금 상황은 무조건 빠졌어야 되는데 조금 여런처가 욕심을 부렸어요. 자, 랜드. 자, 이거 스탠딩 이후에 이어지는 콤보여서 반피 미만까지 빠집니다. 빠집니다. 와, 졸라 아파요. 자, 양자폭탄 스탠딩 콤보는 진짜 여러분들 보정을 거의 두 개로 먹는 거기 때문에 딜이 존나 아픕니다. 어떤 캐릭이든 스탠딩 들어간 콤보는 족도 아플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스탠딩 캐릭이 사, 사, 사기, 잠깐만. 저 이거 방금 잭파 잘 쳤죠?
유해 인파가 삼 킬 하면 오만 원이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양자폭탄. 와, 이거 허롤로 버티네요. 랜드? 랜드가 이걸? 랜드가 이걸? 랜드가 이걸? 바닥 봐야 돼요. 요, 랜드러너 역시.
수고했어.
야, 뭐야. 기대하, 기대하라는 그 녀석. <laughs> 진짜로요? 와, 씨발, 사람 새끼냐. 이 새끼야, 사람 새끼냐고, 너. 양자, 이거 양자 위치 너무 좋은데? 와, 차제, 와, 근데 차제는 잘 썼네. 와, 역대급 매치네. <laughs> 공포의 장진욱 등장. 야, 역대급 매치인데, 공참이랑 김현도 학살자. 야, 초반 시작은 웨폰이 좋죠. 아, 근데 킥스 이거 안 눌렀어. 근데 괜찮아. 강제기상이어서. 설마 이거 찌르면서 스턴, 스턴 노리나? 와, 벌레 새끼. 하라는 대로 하네. 오, 슈퍼 캔슬이면 진짜. 와, 방금 전에 뭐였냐면은 질풍각 도중에 머슬 시프트를 이용한 어퍼 슬래시로 와, 카운터를 쳐버렸어요. 장진우! 어, 다릅니다. 오늘 웃어, 웃는 여유까지. crouch 잘 피해줬고요. 자, 하지만 한 번 걸립니다. 괜찮아요, 이거. 황소 한 번 있어요, 장진욱도. 황소 한 번 갈 수 있어요. 안 가네요. 잘했어요. 방금 갔으면 좆됐죠. 오, 잘 잡았어, 장진욱! 이거 이번에도, 이번에도 그 스킬로 끝내나요? 이번에도 그 스킬로 끝냅니까? 빠세! <laughs> 야, 삼 대 일. 오습니다. 이러면 졌다. 역시는 역시네요. 이거 완전 아래야 맞고 뒤집어. 오? 오? 설마 중주, 중초? 장진욱식 중초? 여기서 실수 없이? 아! 아! 아직 가능성은? 와, 초킹.
와, 방금 페이크! 야, 이러면 슈퍼아머 때 끝낼 수 있는데? 슈퍼아머 때 어떻게 끝낼 수 있을지 봐야 돼. 슈퍼아머 때 끝낼 수 있어요? 아, 근데 불굴 없어가지고, 아, 맹룡 빼고 슈아키려고 하나? 와, 또! 그냥 쑥 들어갔어. 슈아키 거점하다가. 오, 뭐야, 장진우. 뭐야, 장진우. 야, 끝났는데, 이번 스폰? 불안해. 아니, 런처 불안해. 왜냐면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져가지고 초반 봐야 돼요. 그냥 미라클 비전 키고. 아, 초반 안 좋다, 이거. 아, 슈타이어 레이저 라이플 다 날렸어. 어? 초반 이거 안 좋다. 어, 그래도? 이제, 캔, 이제, 여기까지 그, 게일포스 오기 전에 양자폭탄 있을 때, 지금 한 타이밍, 양자폭탄 타이밍 날렸는데? 그럼 게일포스랑 양자폭탄이랑 교환하는 건가요? 어? 아니, 게일포스 지금 있는 거 좀 띠꺼운데? 힉스 안, 뒤늦게 썼네요? 아, 좆됐다. 내가 말했지. 아, 불안했어, 이거 왠지. 이거 진짜 스턴 나야 되는데, 바이퍼가 없긴, 없긴, 없긴 없거든요? 아, 이거 존나 아프다, 이거 진짜. 바이퍼 콜 왔다. 와, 이거 죽겠다. 이거 죽어요, 여러분들, 거의. 아, 메카드롭 여기서 쓰겠지. 와. 어? 근데 이거 약간 메카드롭 타이밍이? 원래 메카드롭 맞고 나오다가 참새한테 맞아 뒤, 뒤질 상황이었는데. 오, 이거 어퍼로 안 버티고 cannonball로 카운터 치는 판단. 어, 없어졌어. 제발. 믹스? 여기 stinger 깔아놓고. 와, 좋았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오졌다. 이거 잘했어. 리얼 다행이다. 내가 또 세라핌전은 제가 안전빵이기 때문에 오늘, 자, 방금 오, cannonball 너무 좋아. 뭐야, 건보. 와, 콤보 잘 넣었어. 양포까지 이거 가드해도 이거 이후에 슈타이어 또 매기면서, 아, 도약공사. 와, 무빙, 무빙. 와, 잘 피했어. Cannonball. 와, 뭐야, 런처. 야, backstep 하는 여유까지. 이거 왜, 왜 backstep 한지 알아? 오른쪽으로 몰아넣으려고. 이거 에바세바 조심해야 돼요. 가두리 하다가 에바세, 에바세바 나올 수 있어서. 어? 저 미라클 비전 키고 원거리 견제 또 들어가죠? 자, 에바세바 이렇게 빠지면 스프리건, 아, 그냥 들어가는 척만 하고 안 들어갔어. 아, 망치. 어? 바닥 봐야 돼. 양자폭탄 위치 좋은데요?
그대와 함께.
신빛 오나요? Cannonball 한 방? 아, 카운터 캐논. 아, 캐논 깨졌다, cannonball.
오케이, 됐다. 아, 좋았어. 아, 그래도 마지막에 똥 싸다가 마지막에 그래도 일 인분 했네.